안녕하세요, 태지쌤입니다. 오늘은 한국과학에서 출시한 초코파이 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코파이, 정말 전국민이 사랑하는 그런 과자 이름에서 나왔습니다. 저도 군대 있을 때 많이 먹었는데요. 여기 이렇게 초코파이 이미지에다가 한입 베어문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애플을 너무 많이 따라한 것 같아요. 그쵸? 애플도 이런 마크죠. 비슷한 마크. 자, 이 초코파이 보드는 크게 여기 보면 베이직 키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이커 확장 키트가 있어요. 그래서 메이커 확장 키트는 베이직 키트에다가 이만큼이 추가가 되고, 되고 있는 거죠. 오늘 살펴볼 거는 베이직 키트, 저렴한 버전인 베이직 키트가 아니라 메이커 확장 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박스를 열어보면 일단 어, 매뉴얼이 눈에 띕니다. 그런데 매뉴얼이 아쉽게도 흑백이에요. 어, 흑백이란 점은 좀 아쉽고 사이즈도 너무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놨을 때 조금 어차피 박스 키가, 크기가 이 정도 하니까 매뉴얼도 이 크기에 맞춰서 컬러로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듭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이렇게 플라스틱 케이스가 있어서 이 플라스틱 케이스의 부품들을 아주 가지런히 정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비어있죠? 네, 제가 지금 따로 준비해놔서 그렇습니다. 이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초코파이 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보드 같은 경우에는 하드웨어 연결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그런 아두이노의 단점을 보완을 해서 아주 쉽게 하드웨어를 연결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또 블록 코딩을 지원해서 스크래치나 엔트리를 기본적으로 지원을 하고 또 자바까지도 지원을 합니다. 그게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연결 포트를 보시면 무려 어, 여덟 군데 여덟 개가 있습니다. 키드키드 코딩 같은 경우에는 네 개까지 연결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무려 여덟 개의 연결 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확장성이 굉장히 뛰어나죠. 그래서 어, 이 초코파이 보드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를 넘어서 중고등학교까지 어, 코딩 교육이 가능한 교구다라고 어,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란 부분 보이시죠? 살짝 이거는 블루투스예요. 블루투스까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외장 전원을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여기는 리셋 버튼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기능이 기본적으로 기능이 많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요거는 엘이디 블럭이에요. 엘이디 블럭에는 이런 식으로 엘이디 모듈을 연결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총 네 개의 엘이디 모듈을 기본적으로 제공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 연결해 놨는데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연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최대 몇 개까지 연결할 수 있냐면 스물, 어, 이백오십육 개까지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했냐면, 아, 이거 겨울 되면 이걸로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면 굉장히 멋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있는 게 이렇게 터치블록이에요. 터치블록에는 이 부분이 바로 터치부인데요. 열두 개의 터치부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악어 클립이라든지 전선 같은 것들을 연결을 해서 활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센서 블럭이에요. 여기 영어로 빠졌네요. 영어로 여기 라이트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이 조도 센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뭐 temperatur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온도 센서하고 습도 센서입니다. 그래서 조도 센서, 온도, 습도 센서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고, 여기다가 여기 밑에 보면 또 확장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외부 아두이노 센서를 또 추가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대단한 확장성을 갖고 있죠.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컨트롤 블럭이에요. 컨트롤 블럭은 하드웨어를 제어하거나 아니면 게임을 제작할 때 쓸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이렇게 버튼, 버튼도 연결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건 조이스틱이에요. 조이스틱. 이런 식으로 움직여줄 수가 있는 거죠. 조이스틱. 머리 굉장히 잘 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potentiometer라고 합니다. 가변 저항기죠. 어, 이렇게 컨트롤 블럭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거, 이거는 모션 블럭입니다. 모션 블럭에 자세히 보면 여기 영어로 아이알이라고 써 있어요. 아이알이라는 것은 적외선 센서죠. 적외선 센서가 몇, 무려 몇 개 있냐면 하나, 둘, 셋, 세 개의 적외선 센서가 어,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고요. 또, 어, 바로 이 부분에는 가속도, 각가속도 센서가 또 내장되어 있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또 확장할 수 있는 게 있죠. 여기는 photogate 센서를 확장을 가능합니다. 정말 미친 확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지금 디씨 모터, 디씨 모터 블럭 있죠? 여기다가는 한 개, 두 개, 총 두 개의 모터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 모터의 속도와 방향을 제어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지금 연결선이 없어가지고 제가 <laughs> 연결을 못 해놨는데, 어, 너무 많이 연결할 수 있어서 이게 참, 이거는 서보 모터, 여기 서보라고 써져 있죠. 영어로 서보 모터 블럭입니다. 최대 하나, 둘, 셋, 넷, 최대 네 개의 어, 서보 모터를 연결해서 이 서보 모터의 각도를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초코파이보드 메이커 확장 키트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